잠언 8장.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슬기가 목청을 돋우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 언덕에서 부르고
슬기가 네 거리에 자리잡고 목청을 돋운다.
마을 어귀 성문께에서
대문 여닫히는 곳에서 외친다.
사람들아, 내 말을 들어라. 사람의 아들들아, 내 말을 들어라. 풋내기들은 처세하는 길을 배우고 미련한 자들은 마음을 바로 잡아라. 들어라, 나는 곧은 말만 하고 바른 소리만을 입 밖에 낸다. 내 입은 진실만을 말하고 내 혀는 그른 소리를 꺼려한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모두 옳은 말뿐 내 말엔 잘못이나 거짓이 없다. 어진 사람은 내 말을 밝히 알고 지식 있는 사람은 내 말을 옳게 여긴다. 내가 받아야 할 것은 은이 아니라 내 교훈이고 순금이 아니라 지식이다. 지혜는 붉은 산호보다도 값진 것, 내가 원하는 그 무엇을 이에 비하랴. 나 지혜는 예지와 한 집에서 살고 있으니 지식을 얻어 뜻을 세우려면 나에게 오라. 야훼 두려워하여 그를 섬기면 악을 미워하게 마련. 나는 잘난 체 우쭐대며 악한 길을 가거나 거짓말하는 것을 역겨워한다. 나에게는 좋은 계략과 바른 판단력이 있고 예지와 능력이 있다. 임금들이 옳게 다스리고 고관들이 바른 명령을 내리려면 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내 도움이 있어야 지휘관은 지휘관 노릇을 하고 고관들은 세상을 바로 다스린다. 나를 사랑하면 내 사랑을 받고 애타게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부귀와 영화뿐 아니라 의인이 물려받은 고귀한 것도 나에게서 나온다. 나에게서 얻은 열매가 금이나 순금보다 좋고 나에게서 거두는 소출이 순은보다 좋다. 나는 옳은 길을 가고 바른 길 한가운데를 걸으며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재산을 안겨주고 그의 금고를 가득히 채워준다.
야훼께서 만물을 지으시려던 한처음에 모든 것을 앞서 나를 지으셨다. 땅이 생기기 전 그 옛날에 나는 이미 모습을 갖추었다. 깊은 바다가 생기기 전에, 샘에서 물이 솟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맷뿌리가 아직 박히지 않고 언덕이 생겨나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평평한 땅과 땅의 흙을 만드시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그가 하늘을 펼치시고 깊은 바다 둘레에 테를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다. 구름을 높이 달아매시고 땅 속에서 샘을 세차게 솟구치시며 땅에 터전을 잡으실 때 나는 붙어 다니는 조수 노릇을 했다. 언제나 그의 앞에서 뛰놀며 날마다 그를 기쁘게 해드렸다. 나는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이 즐거워 그가 만드신 땅 위에서 뛰놀았다. 그러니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일러준 길을 따르면 복 받으리니 교훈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대로 따르면 지혜를 얻으리라. 날마다 내 집 문을 쳐다보고 내 집 문 앞에 지켜서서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복 받으리라. 나를 얻으면 생명을 얻고 야훼의 은총을 받는다. 나를 붙잡지 않는 자는 제 목숨을 해치게 되고 나를 싫어하는 자는 죽음을 택하는 자들이다. 잠언 9장. 지혜가 일곱 기둥을 세워 제 집을 짓고 소를 잡고 술을 따라 손수 잔치를 베푼다. 시녀들을 내보내어 마을 언덕에서 외치게 한다. 어리석은 이여, 이리 들어오시오. 그리고 속없는 사람을 이렇게 초대한다. 와서 내가 차린 음식을 먹고 내가 빚은 술을 받아 마시지 않겠소. 복되게 살려거든 철없는 짓을 버리고 슬기로운 길에 나서 보시오. 거만한 자를 꾸짖으면 욕을 먹고 못된 녀석을 책망하면 해를 입게 마련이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마라. 오히려 미움을 산다. 지혜로운 사람을 책망하여라. 그는 책망을 고마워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책망을 들을수록 더욱 슬기로워지고 의로운 사람은 배울수록 학식이 더해지리라. 야훼를 두려워하여 섬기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깊이 아는 것이 슬기다. 지혜가 시키는 대로 살아야 수명이 길어진다. 지혜를 얻으면 자기에게 이익이 되지만 거만하면 자기에게 해를 입는다. 어리석은 여인은 속이 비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수선을 떤다. 그는 제 집 문 앞이나 마을 언덕 위에 앉아 제 갈 길 바로 걷는 사람을 불러 말한다. 이 숙매가 이리 오렴. 또 속없는 사람에겐 이렇게 말한다. 훔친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더 맛있다. 그런 무리들은 멋모르고 들어섰다가 죽은 혼백을 보고 저승 골짜기에 들어섰음을 알게 되리라. 잠언 10장. 솔로몬의 잠언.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기쁨이요 어리석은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다. 나쁜 일로 모은 재산은 헛것이 되지만 바르게 살면 죽을 자리에서도 빠져나간다. 야훼께서 착한 사람은 굶기지 않으시지만 나쁜 사람의 밥그릇은 깨버리신다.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해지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재산을 모은다. 지각 있는 이들은 가을에 거두어들이고 집안 망신시키는 아들은 가을철에 낮잠만 잔다. 착한 사람의 머리에는 복이 내리지만 나쁜 사람의 입에는 독이 서린다. 착한 사람은 칭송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나쁜 사람은 더러운 이름을 남긴다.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받아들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부질없이 지껄이다 망한다. 정직하게 살면 그의 길이 안전하지만 삐뚤게 살면 곧 드러나고야 만다. 눈을 흘기면 서로 사이가 벌어지고 터놓고 책망하면 화평을 이룬다. 착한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 되지만 나쁜 사람의 입은 독을 머금는다.
미움은 멸망을 일으키고 사랑은 온갖 허물을 덮어준다. 슬기로운 사람 입에서는 지혜가 나오고 미련한 사람 등에는 채찍이 떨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소중히 간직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입만 놀리다가 멸망을 불러들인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요새가 되지만 빈궁한 사람은 가난으로 망한다. 착한 사람은 복된 삶을 상급으로 받지만 나쁜 사람은 죄밖에 받을 것이 없다. 교훈을 지키면 복된 길에 들어서고 꾸지람을 물리치면 길을 잘못 들어선다. 거짓말하는 입에는 마음이 숨어 있다. 험담을 일삼는 사람은 바보다. 말이 많으면 실수하게 마련. 지각 있는 사람은 입에 재갈을 물린다. 착한 사람의 혀가 수는이라면 나쁜 사람의 마음속은 쓰레기통이다. 착한 사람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슬기가 없어 죽는다. 야훼께 복을 받아야 부자가 된다. 애쓴다고 될 일이 아니다. 미련한 사람은 음탕한 짓을 좋아하고 현명한 사람은 슬기를 좋아한다. 나쁜 일을 하면 꺼리던 일이 닥치고 착하게 살면 바라던 것을 받는다. 회오리바람이 지나갈 때 나쁜 사람은 사라져도 착한 사람의 터전은 길이 서 있다. 게으른 종을 부리는 사람은 이에서 신물이 나고 눈에 연기가 들어간 것 같으리라. 야훼를 두려워하여 섬기면 수명이 길어지고 나쁜 일을 하면 수명이 줄어든다. 착한 사람이 기다리던 것은 날로 잘 되지만 나쁜 사람이 바라던 것은 사라지고 만다. 야훼의 길을 따라 곧게 살면 친히 힘이 되어 주시지만 나쁜 짓을 하면 망하게 하신다. 착하게 살면 언제까지나 흔들리지 않지만 나쁜 일 하고는 땅에서 배겨내지 못한다. 착한 사람의 입은 슬기를 내어도 거짓말을 일삼는 혀는 잘린다. 착한 사람 입술은 반가운 말을 뿌리지만 나쁜 사람의 입은 거짓말만 내뱉는다.